안녕하십니까, 달려라 코레일입니다. 오늘은요, 드디어 서울 지하철 1호선에서 급행열차가 연장 개통했다고 합니다. 원래 급행열차는 용산역과 서울역에서 출발했죠. 그런데 청량리역에서 출발한다고 합니다. 이제 청량리역에서 출발한 일반 열차들은요, 광운대역에서 출발한다고 합니다. 바로 천안과 신창 가는 열차입니다. 기존에는요, 용산과 노량진, 용산, 노량진, 대방, 신길, 영등포 거친 다음은 쭉쭉쭉 가산 디지털 단지역까지 모든 역 정차했죠. 그 다음은요, 안양, 수원, 병점, 오산, 서정리, 평택, 성안, 두정 역에 정차하고, 그 다음 천안역부터 신창역까지 모두 다 정차했습니다. 정차했죠. 기존에는 그렇게 정차했습니다. 또 그리고 서울역에서 출발하는 열차는 급행열차죠. 천안 신창 급행열차. 출퇴근 시간에만 운행하는 급행열차. 서울역에서 출발해서 영등포역은 서울역 방면 급행열차만 정차하고요. 금천구청, 안양, 군포, 의왕, 성균관대, 수원, 병점, 오산, 서정리, 평택, 성안, 두정역에 정차하고 그 다음 천안역부터 신창역까지 모두 다 정차했죠. 그런데 서울역에서 출발하는 천안과 신창 급행열차와 용산역에서 출발하는 천안, 용산에서 거쳐서 가고 서울역에서 출발하는 천안 신창 급행열차가요, 폐지되면서 서울 청량리역으로 연장됐다고 합니다. 오늘 개통했습니다. 시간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배차 간격이 용산에서 출발한 급행열차가 막 1시간, 한두 시간 간격으로 운행됐죠. 그런데 이렇게 배차 간격이 더 짧아졌습니다. 30분, 평일에 30분 간격으로 운행되죠. 운행되고 있죠. 이렇게 평일엔 중간중간마다 인천 급행도 있습니다. 인천 급행은 저희 소요산 또는 동두천역에서 광운대역까지만 급행으로 운행되는 열차입니다. 그 이후부터는 다 인천까지는 모두 다 정차하는 열차입니다.
시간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공휴일에도 이와 같습니다. 자, 정차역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청량리역부터 가산 디지털 단지역까지는요, 모든 역에 정차하고요. 금천구청역은요, 출퇴근 시간 왕복 약 6회 정도 정차한다고 합니다. 안양. 그런데 금정역이 추가 정차하게 됩니다. 원래 기존에는 금정역 정차 안 했죠. 이제 금정역이 급행열차 추가 정차하게 되고요. 의왕역도 출퇴근 시간에 왕복 6회 정도 의왕역에 정차하고요. 그 다음 성균관대역은요, 기존에는요, 서울역에서 출발하는 천안 신창 급행 열차만 정차했죠. 이제는요, 모든 급행열차가 성균관대역에 정차하고요. 주말까지 포함해서 성균관대역에 정차합니다. 금정역도 마찬가지로. 그 다음부터 수원, 병점, 오산, 서정리, 평택, 성안, 두정, 천안, 봉명, 쌍용, 아산, 배방, 온양온천역을 거쳐 신창역까지 운행하는 급행열차입니다. 또 그리고요, 청량리에서 출발하는 천안행과 신창이 있죠. 일반 열차. 그 열차들은요, 광운대역으로 연장했습니다. 시간표를 보시면 시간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안행 있죠. 신창행 더 많아졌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꽤 많죠. 인천행까지 포함하니까요. 토요일 시간표도 다음과 같습니다. 쭉쭉쭉쭉 이렇게 천안행도 계속 많이 있죠. 기존에는 광운대역에서 천안과 신창 가는 열차는 거의 10회, 하루에 10회 이하 정도 있었죠. 이제는 오늘부터는 이렇게 많아졌다는 증거입니다.
막차까지 보여드렸습니다. 공휴일에도 역시 다음과 같습니다. 이 정도 보여드렸다면 됐죠. 일단 소요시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청량리역에서 일단 천안까지 소요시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신창급행열차 있죠? 지금 퇴근 시간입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열차는 금천구청역과 의왕역은 정차하지 않는 열차입니다. 신창급행 보셨죠? 그 다음은 다른 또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신창까지 한번 소요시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다른 시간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차 때는요. 첫 차는 천안급행이 먼저입니다. 첫 차가 천안급행이고요. 첫 차 천안급행입니다. 청량리역에서 오전 아침 6시 정각에 있습니다. 이때 신창급행. 오, 6시 32분이 신창급행 첫 차입니다. 평일입니다. 이 열차는 금천구청역과 의왕역을 정차합니다. 성균관대학교 학생분들한테는 이 열차 이용 추천드립니다. 잘 보셨죠?
네, 그 다음 이번에는요, 주말 시간표를 주말 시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량리에서 천안까지 토요일에 첫차. 이건 인천. 토요일에도 신창급행 첫차 6시 32분입니다. 토요일에는요, 신창급행이 가장 먼저 운행합니다. 토요일, 그다음 공휴일. 공휴일도 마찬가지입니다. 토요일, 일요일에는요, 급행열차는요, 금천구청역과 의왕역엔 정차하지 않습니다. 출퇴근 시간에만 정차합니다. 이것으로 제가 급행열차 설명을 드렸죠. 1호선의 새로운 급행열차 급행 구간. 너무 좀 많이 헷갈리죠. 너무 헷갈립니다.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청량리역에서 천안을 거쳐서 신창역까지 운행하는 급행열차 구간을 설명해드렸습니다. 청량리역까지 급행열차 연장 개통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또 그리고 성균관대학교 학생 형님 누님께서 이 열차 이용을 추천드리고요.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